안녕하십니까, 고비트입니다. 칠월 일일 단 하루 양봉을 만들고 칠월 내내 큼직한 음봉을 만들면서 하락을 하고 있는 비트코인 차트 분석 전문가 저 고비트가 비트코인 앞으로의 방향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차트 분석에서 가장 먼저 해야 하는 일은 큰 틀의 시나리오를 잡는 것입니다. 이 큰 틀의 분석 방법은 주로 엘리어트 파동과 와이코프 이론입니다. 그중 저는 와이코프 price cycle, 와이코프 가격 주기 이론을 가장 신뢰하고 선호합니다. 와이코프 가격 주기 이론에 따르면 시장의 구조는 둘 중 하나로 나타납니다. 추세와 범위, 그중 추세는 상방 추세, 하방 추세 둘로 나뉘어집니다. 레인지 범위는 accumulation, 축적과 distribution, 분배 구조로 나뉘어집니다. 범위 부분을 자세히 보시면 상단, 하단을 이탈하는 테스트 이후 추세를 만듭니다. 이 이론을 토대로 비트코인 차트를 봅니다. 비트코인 일봉 차트입니다. 매집 후 상승, 매집 후 상승, 매집 후 하락인 것일까요? 우선 일봉상에서는 distribution 분배 구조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는 일봉상에서의 구조이기에 좀 더 큰 타임 프레임에서 봅니다. 지금 차트는 비트코인 이 주 캔들 로그 차트입니다. 이천구 년부터 오늘까지 약 십오 년간의 비트코인 차트입니다. 여기서 와이코프 주기 이론에 따라 분석을 하다 보니 새로운 패턴과 주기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 년마다 열리는 미국 대통령 선거입니다. 세로의 빨간색 점선이 미국 대선이 있던 날짜입니다. 올해 미국 대선 예정일은 이십사 년 십일월 오일입니다. 이는 사 년마다 시행되는 비트코인 반감기와 비교해보면 보라색 실선이 비트코인 반감기이고 점선이 미 대선입니다. 이천십이 년을 제외하고 반감기 이후 미 대선이 열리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감기와 미 대선 사이의 기간은 점점 길어지네요. 미 대선 사 년 주기로 이와 같은 회색 박스와 노란색 박스가 공통적으로 보입니다. 회색 박스의 매집 구간과 노란색 박스의 하락 후 반등을 하는 구간입니다. 여기서 굉장히 놀라운 사실은 이천십육 년, 이천이십 년을 기준으로 만든 회색 박스와 노란색 박스의 크기마저 모두 똑같다는 겁니다. 오늘부터 대선까지 남은 기간을 파란색 박스로 체크합니다. 전체적으로 파란색 박스를 적용해 보겠습니다. 이 남은 기간의 파란색 박스 구간에서 공통적인 하락이나 상승보다는 대선 직후에 상승을 위해 shakeout, 즉 개미털기 형태의 모습이 보인다는 점입니다. 이천십육 년, 이십 년 파란색 박스 구간에서 이전 매물대까지 하락 후 반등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올 시즌 예상 반등 구간은 사십사 케이 정도가 예상됩니다. 칠월, 팔월 하락 이후 구월, 시월 반등을 해서 십일월부터는 상승하는 이런 형태를 예상할 수 있겠네요. 좀 더 확대해서 보면 대략 이런 형태입니다. 그러나 이 형태는 이 주봉이라는 굉장히 큰 타임 프레임에서 보는 관점으로 상승 시나리오의 하나로 미국 대선 십일월 오일 이후 상승 가능성의 시나리오입니다. 하지만 분석을 하다 보니 하락 시나리오도 보입니다. 다른 시즌과 다르게 이번 시즌 이천이십, 이천사 년까지는 명확한 쌍고점의 패턴이 보입니다. 이는 accumulation, 축적 후 상승, 축적 후 상승, 축적 후 상승이었지만 이번 시즌이 이 모든 상승의 고점으로 다음 시즌부터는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가능성입니다. 또한 시장의 잠재적인 추세를 파악하는 방법 중에 하나로 비오에스가 있습니다. 비오에스란 Break of Structure라고 시장 추세의 잠재적인 변화를 나타내는 거래 용어입니다. 하나의 구조 단계의 종료와 다른 구조 단계의 시작을 알릴 수 있으며 가격 반전이 아닌 추세 지속을 나타냅니다. 가격 하락도 같은 원리로 비오에스가 나타납니다. 이런 비오에스를 적용 시 모든 시즌에서 전고점 돌파 후 상승하였지만 이번 시즌 이십일 년도 전고점 돌파 이후 저항에 걸려 하락하는 형태로 보여집니다. 아, 물론 이천십육 년도 시즌에서 고점 돌파 이후 육 주 동안 하락이 있긴 했습니다. 그러나 이 형태가 이번 시즌과 같다고 하기에는 굉장히 좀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또한 알에스아이를 살펴보면 다른 시즌 모두 파란색 박스 구간이 알에스아이 이평이 우상향하는 형태입니다. 그리고 박스는 그 위에 있습니다. 단지 이천십육 년도만 중간에 걸쳐 있긴 했지만 그래도 알에스아이 이평은 우상향하는 형태입니다. 지금 이십사 년도 파란색 알에스아이는 반등을 하려면 꽤 많은 시간을 필요로 하는 형태로 보여집니다. 오히려 급격한 하락이 진행되는 형태로 보여집니다. 비트코인 주봉 차트입니다. 일 주봉 차트입니다. 아까 차트는 이 주봉 차트였고 지금은 일 주봉 차트입니다. 십일월이 상승이라면 이 추세 라인이 굉장히 중요해 보입니다. 또한 order block을 살펴보면, 아, order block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order block이란 수요와 공급에 최적화된 영역을 일컫는 말입니다. 대형 금융기관 또는 세력들이 대량 주문을 통해서 특정 영역에서 자산을 축적한 후 특정 가격대 구간에서 판매함에 따라 결과적으로 차트에 나타나는 영역입니다. 급격한 상승을 하기 전에 마지막 음봉 캔들은 order block입니다. 또한 급격한 상승을 할 때 첫 번째 큰 상승 전에 양봉 캔들은 order block입니다. 이는 하락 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order block을 한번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오십이 케이, 사십삼 케이 order block이 보입니다. 적어도 사십삼 케이 order block에서는 반등이 나와야 추세를 이어가겠네요. 또 그 사십삼 케이는 이 추세선과도 맞닿은 지점이네요. 일봉 차트로 돌아와서 일 차 매물대 구간인 오십이 케이 구간과 일 차 order block이죠. 일 차 order block인 오십이 케이 구간과 평행 채널 하단 사이에 방향성이 굉장히 중요해 보입니다. 이번 주에 다시 채널 안으로 상승하여 진입한다면 약간의 횡보나 상승을 좀 기대할 수 있겠지만 오십이 케이 매물대 구간을 먼저 진입한다면 그 다음 매물대 구간으로 갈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자, 관점 정리합니다. 저는 장기적 트레이딩 전략으로 숏을 봅니다. 그것도 사십사 케이까지의 숏이 아닌 십오 케이까지 정도의 어마어마한 하락을 예상해 봅니다. 그러나 다시 반등하여 육십 케이 구간 안으로 진입한다면 그때 상승 관점을 보겠습니다. 이는 제 분석보다도 전략적으로 육십 케이 이전에는 숏으로 대응하여 상승에 대한 보수적인 접근을 하겠다는 트레이딩 전략입니다. 그 누구도 비트코인의 미래의 가격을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다만 우리는 확률에 베팅하는 것이고 십일월까지 미국 대선까지 롱보다는 숏이 승률이 높아 보입니다. 만일 제 관점이 틀렸다면 적어도 육십 케이 이상부터 상승 전략으로 접근해도 늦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십일월부터 어마어마한 다시 또 상승을 할 테니까요. 그러나 지금은 조금은 숏 포지션을 우선으로 생각하면서 접근하는 게 계좌를 잃지 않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조금은 충격적인 관점일 수도 있습니다. 제 관점이 틀리더라도 지금의 이런 플랜으로 접근하는 것이 시드를 보호할 수 있다 생각합니다. 매일매일 시황 텔레그램에 올리고 있습니다. 텔레그램 방도 오셔서 소통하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에서 궁금하신 부분이나 뭐 차트 작도 관련해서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은 언제든지 텔레그램에 유튜브 댓글로 말씀해 주시면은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레이딩은 혼자서 하기 힘듭니다. 같이 함께 하시면서 헤쳐나가시죠. 이상 고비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